앵커님, 남들은 엔비디아다 AI다 해서 돈 복사가 된다는데 제 슈드 SCHD는 왜 1년째 제자리 걸음인가요? 이거 이제 끝물 아닌가요? 요즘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믿었던 국민 배당주의 배신. 속 터지시죠? 저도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SCHD는 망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주인공이 아닐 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이 지루한 SCHD를 당장 손절해야 할지 아니면 조용히 더 주워 담아야 할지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슈드가 못 가는 진짜 이유, 팩트체크, 왜 못 갈까요? SCHD가 나쁜 주식을 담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AI라는 거대한 테마가 멱살 잡고 끌어올리는 장입니다. 그런데 SCHD 안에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없습니다. 대신 펩시, 코카콜라, 화이자, 금융주 같은 튼튼하지만 재미없는 가치주들이 들어있죠. 지금 고금리 시대에 이런 가치주들은 인기가 없습니다. 즉, SCHD의 문제가 아니라 가치주 순환 시대라는 거시적 환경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 주가는 지지부진해도 SCHD의 배당금은 작년에도 올랐다는 사실입니다. 회사의 본질적 가치 배당 능력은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은 지금이라도 SCHD를 파는 게 맞습니다. 첫째, 극심한 FOMO에 시달리는 분입니다. 옆집 철수가 엔비디아로 2배 벌었다는 소리에 밤잠을 설치신다면 SCHD는 여러분과 맞지 않습니다. 스트레스 받아 병나는 것보다 낫습니다. 둘째, 단기간 1, 2년 내에 목돈을 불려야 하는 분입니다. SCHD는 10년, 20년을 보고 배당 성장을 먹는 상품이지 단기 시세 차익용이 아닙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으셨습니다. 셋째, 기술주 불패 신화를 맹신하는 분입니다. 앞으로 세상은 기술주만 오른다고 믿으신다면 굳이 재미없는 SCHD를 들고 있을 필요가 없겠죠. QQQ나 개별 기술주로 갈아타십시오. 반대로 이런 분들에게 지금의 SCHD는 역대급 바겐세일 구간입니다. 첫째, 은퇴 후 평생 월급이 목표인 시니어입니다. 주가가 쌀 때 사모아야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하고 나중에 더 많은 배당금을 받습니다. 지금은 배당 수익률이 높아진 매력적인 구간입니다. 둘째, 기술주 거품이 불안한 분입니다. 언젠가 AI 거품이 꺼지거나 조정이 오면 시장의 돈은 다시 안전하고 튼튼한 가치주 SCHD로 몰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하는 현명한 투자자입니다. 셋째, 자식에게 물려줄 주식을 찾는 분입니다. 10년 뒤, 20년 뒤 주가와 배당금이 모두 우상향에 있을 확률이 가장 높은 ETF, 여전히 SCHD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내 손에 쥔 알토란 같은 떡을 버리지 마십시오. SCHD는 화려한 스포츠카가 아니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튼튼한 세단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목적이 속도인지 완주인지 오늘 밤 조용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명한 판단을 응원합니다.